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열차 자유튜브더 자연입니다. 자, 제가 지난 오월부터 부자들이 삼성전자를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 부자들의 판단이 옳았다는 걸 증명하듯이 육만 원을 뚫고 칠만 원에 안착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최근에도 부자들이 꾸준히 삼성전자를 자, 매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자들이 왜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고, 자, 증권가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준비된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에도 초고액 자산가들의 최선호주는 삼성전자라고 합니다. 자, 여기 뉴스 기사 두 개 가져와 봤습니다. 삼성증권의 계좌를 가지고 있는 초고액 자산가 잔고 삼십억 이상의 고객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 국내 종목 중에서 최다 매수를 한 종목은 삼성전자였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투자 고수들 원전 바이오 담았다는 뉴스 기사가 있는데, 자, 그런데 한국투자증권에서 잔고 십억 이상 고객의 팔월 최대 매수는 삼성전자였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고액 자산가들 삼성전자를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정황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월 이후에 고액 자산가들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육만 원을 넘어서 칠만 원까지 왔지만 고액 자산가들 차익 실현을 한 자산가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자산가들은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그리고 valuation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까지 주가 차트입니다. 제가 여기 자, 얇게 점선을 이렇게 세 개 그어놨는데, 자, 이 점선, 자, 삼성전자 이 저항선을 차례로 뚫으면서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번째 저항선을 뚫었다가 살짝 내려오면서 지금 약 한 달가량 조정 구간에 진입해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이 조정 구간에 진입해 있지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칠만 원을 꾸준히 지켜주고 있다는 점이 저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여기 이 노란 박스, 자, 올해 자, 오월 이후로 고액자산가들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를 강하게 이어갔다는 거, 자, 예전에 제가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액자산가들, 자, 오만 원대부터 칠만 원대까지 평균 수익률로 따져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챙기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 꾸준히 많이 올라왔지만, 자, 십이 개월 선행 피비알로 봤을 때는 여전히 아직 낮은 수준이라는 겁니다.
과거 고점이었던 선행 피비알 일 점 팔 배 수준에 한참 못 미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선행 피비알은 일 배를 조금 넘어서서 일 점 일 배 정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 참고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뭐 과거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간다면은 아직도 선행 피비알 기준으로는 아직 상승 여력이 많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행 피비알뿐만 아니라 자, 선행 피이알도 살펴보니까 여전히 역사적 고점 대비해서 낮은 수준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은 약 십오 배 수준인데, 자, 과거 사례를 봤을 때 과거에는 십팔 배를 넘어서 이십 배 정도까지 올라갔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과거하고 대비해 봤을 때 상승 여력은 여전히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valuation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과거 대비해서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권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박스권에 머물 때보다 지금 주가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삼성전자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물론 주가가 오, 육만 원대 박스권에 머물고 있던 그때에 비해서는 이제 안전마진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렇지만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valuation적으로는 매력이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고액자산가들 여전히 삼성전자를 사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앞으로 삼성전자 실적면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는데요. 자, 하반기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제가 모든 증권사의 뭐 관련 리포트들을 다 가져오지 않았지만 제가 하나하나 살펴봤을 때 대체적으로 다수의 증권가에서 하반기 실적 개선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지금 키움증권에서 팔월 십일일 날 나온 리포트인데요. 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포 점유율 확대 예상이라고 해서 지금 제품의 퀄 테스트가 육 개월 정도 남아있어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월 십일일 날 자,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높아질 것이고 기대볼만 하다라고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팔월 이십일에 에이치비엠 포 퀄 테스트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물론 이게 삼성 측에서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것은 아니지만 다수의 언론들이 에이치비엠 포 합격 소식을 전하면서 삼성전자 주가도 상승 탄력을 조금씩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 뉴스 기사 살펴보시면 지난달 엔비디아에 납품한 에이치비엠 포 샘플이 초기 시제품 시험과 품질 시험을 통과해서 자, pre-production 단계에 돌입한다. 자, 수율을 포함한 품질 부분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피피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비해서 크게 빠지지 않고 견고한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 구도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 아마도 이렇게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하반기 실적 개선 가능성이 있고 HBM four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엔비디아의 중국향 에이치 이십 수출에 대해서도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삼성전자의 실적은 좋아질 것이고 내년으로 가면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기대감이 계속 묻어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고액자산가들도 삼성전자를 꾸준히 사모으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만 잘 견뎌낸다면 아마도 이천이십사 년 고점인 팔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한 달가량 조정을 받고 있지만 조정을 받으면서 작년 구월, 시월 급락 시기에 매물을 소화하고 자, 상승을 하면서 팔만 오천 원 부근까지도 가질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기대를 지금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희망사항이지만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부자들이 하는 것처럼 삼성전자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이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준비를 했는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